제2차 세계대전은 제1차 대전으로 인하여 소생적인 승리의 기대 위에 서게 된 민주주의가 인간 본성이 지향하는 길을 막는 전체주의와 싸워서 그 장성적인 승리의 기반을 조성하는 전쟁이었습니다. 전체주의는 개성 존중이나 자유행동 및 의회제도를 부정하고 민족 국가의 전체만을 궁극의 실체로 보는 정치 이념입니다. 무솔리니, 히틀러, 일본의 군벌, 독재정치 등이 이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2차 세계대전은 민주주의로 결탁된 미국, 영국, 프랑스와 전체주의로 결탁된 독일, 일본, 이탈리아와의 대전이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은 제1차 대전이 끝난 지 21년 만인 1939년 9월 1일부터 1945년 8월 15일까지 벌어진 전쟁입니다. 이때 하늘편은 연합국인 영국, 미국, 프랑스, 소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국가들은 기독교를 지지하는 국가들이었고 아벨형의 인생관을 중심으로 한 민주주의 국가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공산국가였던 소련이 연합국에 참여한 것은 전체주의 국가를 조속히 타도하여 복귀 섭리의 최종 단계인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세계로 분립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편은 추축국인 독일, 일본, 이탈리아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국가들은 반기독교적인 입장에 섰을 뿐만 아니라 가인형의 인생관을 중심한 반민주적 전체주의 독재 국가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복귀 섭리로 볼 때 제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된 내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 첫째는 하나님의 3대 축복 중 제2 축복인 자녀 번식을 위한 탕감 조건을 세계적으로 세우려는 데 있었습니다. 둘째로는 예수님에 대한 사탄의 둘째 시험을 하늘편 지상인으로 하여금 세계적으로 넘게 하기 위하여 제2차 세계대전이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당하셨던 시험을 중심하고 보면 하늘편에서는 제2차 대전에 승리함으로써 하나님의 제2 축복을 세계적으로 복귀할 수 있는 탕감 조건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입니다. 셋째로는 주권 복귀의 장성적인 기대를 조성하기 위하여 제2차 세계대전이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제2차 세계대전이 하늘편의 승리로 끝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3대 축복 중 자녀 번식을 위한 탕감 조건을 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에 대한 사탄의 시험을 세계적으로 넘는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제2 축복을 세계적으로 복귀할 수 있는 탕감 조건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2차 대전이 끝난 후부터는 재림 역사의 장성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재림하신 예수님이 개성을 완성하여 자녀 입장인 성도들을 불러 모시고 그들을 인도해 나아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국제연합 유엔이 결성되었고 성정국 식민지들도 해방을 맞이하는 시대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3차 세계대전은 앞으로 어떻게 일어날까요? 인류 역사의 종말에는 사탄편도 하늘편도 모두 세계를 주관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편의 민주세계와 사탄편의 공산세계가 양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세계의 최종적인 분립과 통합을 위하여 3차에 걸친 세계대전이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1차, 제2차의 세계대전은 세계를 민주와 공산의 두 세계로 분립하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이 분립된 두 세계를 통일하기 위한 싸움이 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3차 대전입니다. 그런데 이 싸움에는 두 가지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무력으로서 사탄을 굴복시켜 가지고 통일하는 길이고, 또 다른 하나는 무력으로 인한 외적인 싸움을 하지 않고 이념에 의한 내적인 싸움으로서 사탄 세계를 굴복시켜 통일하는 길입니다. 이 두 가지의 싸움의 길 중에서 어느 길에 의하여 하나의 세계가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것은 인간의 책임 분담 수행 여부에 따라서 결정될 문제입니다. 어떠한 길로든지 세계적인 싸움이 한 번 더 있어야 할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내적인 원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첫째는 하나님의 3대 축복 중 제3축복인 만물주관의 축복을 위한 탕감 조건을 세계적으로 세우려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예수님에 대한 사탄의 셋째 시험을 하늘편 지상인으로 하여금 세계적으로 넘게 하기 위하여 제3차 대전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광야에서 셋째 시험에 승리함으로써 피조세계 전체에 대한 인간의 주관성을 복귀하는 탕감 조건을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셋째로는 주권 복귀의 완성적인 기대를 조성하기 위하여 제3차 대전이 있어야 합니다. 하늘편에서 제3차 대전에 승리함으로써 공산주의 세계를 괴멸하고 모든 주권을 하나님에게 돌아오게 하여 천주주의의 이상세계인 공생, 공영, 공의의 세계를 실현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제3차 세계대전의 초중반전에서는 우리가 본대로 공산진영의 맹주였던 소비에트 체제가 미국을 중심한 자유진영과의 군비경쟁, 이념대결 등에서 패함으로 말미암아 세계 공산주의 체제는 20세기와 더불어 끝이 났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주장하고 신봉하던 무신론, 유물론적 인간관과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는 철학, 사상, 가치관은 아직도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21세기 새천년이 시작될 때 전 세계 인류는 이제 곧 평화의 이상세계가 전개될 줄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 체제가 없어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알았지만 오늘날 인류는 더 근원적인 존재론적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말하는 고등동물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딸인가? 여러분들은 그 답을 찾으셨습니까? 지금까지 역사 이래 있어온 모든 가인형 인생관의 결실인 온갖 종류의 무신론, 유물론적 가치관, 불륜, 엄난 퇴폐, 마약, 폭력, 동성애 등을 깨끗이 정리하고 청산할 아벨형 인생관이 나타나서 일대 결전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아벨형 인생관의 최종적 열매와 같은 새 진리를 가지고 오실 분이 바로 재림하시는 메시아이십니다. 그분이 제시하시는 새 진리는 이 문화 사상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이루어진 창조 이상 세계를 이 지구상에 세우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세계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하나의 인류 가족 공동체입니다. 경제적으로는 공생, 정치적으로는 공영, 윤리 도덕적으로는 공의의 세계입니다. One Family under God의 세계입니다. 문화와 도덕이 꽃피고 열매 맺는 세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에 주관받는 세계인 것입니다. 따라서 제3차 세계대전 최후의 결전은 하나님을 중심한 사상과 가치를 반대하는 현 세계의 모든 무신론적 인생관, 물질 중심의 가치관, 불륜, 엄난 대폐 문화와 범죄 등을 극복하는 사상, 문화 전쟁이 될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인생관을 심어야 합니다. 청소년의 인성교육이 왜 이렇게도 어려운 위기에 빠져 있습니까? 참된 인생관을 바로 세워줄 가치관, 철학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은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참된 가치 있는 인생의 길인지를 알고 그렇게 올바르게 사는 모습을 우리들의 후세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참된 부모, 참된 부부가 되어 참된 자녀, 참된 형제와 인류를 길러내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인류가 맞이하고 있는 전쟁은 이 길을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과의 전쟁입니다. 우리는 이 사상 문화 전쟁에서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재림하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이 전쟁에서 승리할 진리와 그 방도를 분명히 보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을 가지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